안녕하세요. 포항 도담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포항 장성 푸르지오 54평형 펜트하우스입니다. 펜트하우스는 방 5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 동마다 탑층에 위치하고 있어 조망이 좋습니다. 멀리 바다도 보이고요. 시원한 조망 보이시죠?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에서도 방에서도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거실 옆쪽에는 테라스가 위치하고 있고요. 부엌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있고요. 싱크대 및 수납장 넉넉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와인 냉장고, 가스오븐 내장되어 있습니다. 보조주방 및 세탁실 겸 보일러실입니다. 주방과 별도로 옆에 보조주방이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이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평수가 커서 거실도 아주 넓죠. 거실 옆으로 난 야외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펜트하우스에는 야외 테라스가 두 군데가 있는데요. 거실 옆에 있는 야외 테라스, 여기는 남동향 방향이라서 조망과 시야가 멀리까지 보이고요. 복도 쪽에는 넉넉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아주 많이 할 수 있겠죠. 팬트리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원래 기본형은 방 2개로 되어 있는데요. 옵션으로 방 2개를 트고 붙박이장을 설치한 모습입니다. 안쪽은 침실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고 바깥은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길다란 복도를 통해서 현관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현관 옆쪽에는 공동 욕실 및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동 욕실에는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도 넉넉합니다. 이번에는 안방 욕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안방 욕실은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안방 앞 발코니는 빨래 건조 및 에어컨 실외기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각 방마다 에어컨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바로 옆에는 서재로 사용할 수 있는 작은 방이 하나 더 있고요. 이곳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 모습입니다. 안방 드레스룸은 아주 넉넉하게 수납이 가능하고요. 스타일러 지금 현재 놓여져 있네요. 그리고 창도 나 있어서 환풍이나 쓸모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장성 푸르지오 펜트하우스 내부 모습을 다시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